네, 안녕하세요. 지식디자이너입니다. 네, 오늘은요, 화면 구조화를 위한 기본기 기르기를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 구조화는요, 이러닝 교수 설계자분들이 가장 많이 시간을 할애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어려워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가이드를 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앞에 보시면 스토리보드가 있어요. 그죠? 스토리보드가 이렇게 있는데, 스토리보드의 메인 화면, 본학습 화면이고, 메인 화면이 있는데, 이런 메인 화면에서, 학습 화면에서 학습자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인지하고 쉽게 학습을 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도형이나 이미지를 배치하는 활동을 화면 구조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좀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할 텐데요. 먼저 전달하려고 하는 그 메시지, 그러니까 내용이죠. 내용의 어떤 이미지를 좀 조직화해보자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차들 종류가 많이 있고, 버스도 있고요, 승용차도 있고, 트럭도 있고, 예, 뭐 이런 SUV, RV라고 하나요? 이런 차들이 있어요. 차들이 있는데, 이 차 이미지들이 좀 크기도 다르고요, 종류도 다르고 해서 좀 어떤 차들이 있는지 명확하게 인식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요것들을 학습자들이 좀 더 쉽게 인식을 하도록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미지 크기를 좀 더 조절을 해서 비슷하게 맞춰요. 크기를. 이렇게 하면 여기 대비해서 여기가 조금 더 나아 보이죠. 인식하기가 좀 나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기를 먼저 일단 맞춘다. 그 다음에 이미지 간격을 좀 또 동일하게 이렇게 조정을 하죠. 조정을 하고 마지막으로 자동차 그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분류를 하면 학습자들이 제일 처음 이미지 대비해서 확실히 인식을 쉽게 할 수 있죠. 인지를 쉽게 할 수 있죠. 차 종류가 4개 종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4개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다. 승용차, RV차, 뭐 트럭, 버스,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걸 쉽게 인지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그룹핑과 정렬을 함으로 인해서 학습자들이 좀 더 내용에 대한 인식을 쉽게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이런 여백을 통해서 좀 더 그룹핑, 어떤 그 그룹을 갖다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분류가 되는지, 어떤 기준에 의해서 분류가 되는지 알기가 좀 쉽지가 않죠. 그런데 이런 여백들이나 간격 조정을 함으로 인해서 이게 한 그룹, 한 그룹, 세 그룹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구나 라고 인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백들이나 이런 간격들을 조정을 함으로써 이렇게 학습자들이 좀 인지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자, 이렇게 여백을 통해서 차량들을 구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타이틀을 달아줌으로 인해서 학습자들이 좀 더 쉽게 인지를 하도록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렬 부분들을 좀 살펴볼 텐데요. 자, 일단 이 부분들은 그 어떤 회사의 연혁에 대한 내용이에요. 연혁에 대한 내용인데, 자, 그 해당되는 그 연도, 월 부분이 뒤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 요거는 또 앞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죠. 네, 이게 좀 두서없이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고 부분, 그러니까 SME 분들이 원고를 주실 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막 두서없이 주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수 설계자분들은 그걸 그냥 그대로 붙여넣기 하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시기는 앞에 두고 내용을 이렇게 뒤에다가 위치를 시켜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요거 대비해서 이게 훨씬 더 이해를 하기가 편하죠. 쉽죠. 학습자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도 고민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그룹핑을 하는데 이제 좀 더 정렬된 느낌을 좀 전달하기 위해서, 자, 이런 여백들이 이렇게 있죠. 이런 여백들은 앞서 설명 계속 드리지만 단순히 그냥 빈 공간이라기보다는 이런 그룹을 구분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요 화면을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좀 작업을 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구조화를 좀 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자, 이게 타이틀이고요. 여기 요 세부 항목들에 대한 타이틀이죠. 타이틀이고, 예, 요거의 세부 항목들인데, 글자를 좀 더, 글씨체를 좀 크게 해서 좀 명확하게, 타이틀이고, 이게 타이틀이고 세부 항목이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좀 더 텍스트에 대한 색깔을 좀 더 가미함으로써 좀 더 명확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팁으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포그래픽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도식들이나 아니면 이런 그래프들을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 여기 타이틀이 보면, 이 그래프의 타이틀이 보면 정보 공유 에이전시 증가를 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정보 공유라는 것은 인포메이션 약자를 따서 이렇게 I 형태로 해서 인포그래픽 형태로 좀 더, 그리고 이 그 글자도 좀 더 커지게 이렇게 구성을 함으로 인해서 인포그래픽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구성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하면 그 학습자들이 좀 더 내용에 대한 인식이나 파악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색상을 이용하는 부분인데요. 이런 어두운 배경 화면에서 자, 이렇게 흰색들, 이렇게 흰색을 썼을 때 좀 더 확실히 강조가 되죠. 그래서 강조할 부분들은 이렇게 채도가 높게 하고, 비강조할 부분들은 채도가 좀 낮게 이렇게 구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돋보이는 부분들은 이렇게 채도를 높게 해서 좀 더 돋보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조금 메인 키워드와는 좀 관계가 없는 내용들은 채도가 좀 낮게 해서 좀 부각을 좀 덜 해주는 형태로 이렇게 화면 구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색상을 이용해서 좀 더 흐름을 좀 유도할 수 있다. 가령 이런 거죠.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색상을 이용해서 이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이 화면에서는 기대 효과가 부각이 되죠. 이 화면에서는 목표가 부각이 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는 경험이 부각이 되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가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어떤 내용인가에 따라서, 예를 들어 지금 현재 그 화면상에서 as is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as is 부분을 포커스를 둬서 색상을 둬서 그렇게 화면 설계를 하면 되고요. 현재는 이렇게 to be 부분에 이렇게 색을 둬서 아, 이 부분을 지금 설명하고 있구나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크기를 변화시켜서 자, 강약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도형이 크면 좀 더 부각이 되고, 도형이 작으면 덜 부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크기를 통해서 어떤 차이를 줄 수가 있고요. 여기 1000kg, 1톤 대비해서 이렇게 보면 1톤을 강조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땐 이렇게 크기를 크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연도 부분에서도 현대 2020년 미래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크기를 통해서 과거, 현재, 미래 뭐 이렇게 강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인포그래픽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에어컨 한 대가 이런 선풍기 30대와 맞먹는다. 네, 이런 느낌으로 구성을 했죠. 그래서 한때는 그 교수 설계자분들 프리랜서분 구하실 때 이런 인포그래픽 교수 설계 해보신 분 이런 류의 그런 구인 공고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 손이 좀 더 많이 가긴 하죠. 그래서 기본적인 어떤 화면 구조화 뿐만 아니라 좀 더 나아가서 이런 인포그래픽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량도 한번 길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을 좀 정리를 하면요. 일단 학습자들이 좀 더 인지나 이런 부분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는 그 그룹핑, 정렬을 하고 그룹핑을 하는 게 중요하다. 그룹핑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아까 시각화를 위해서 뭐 이런 그 자동차 종류 있죠. 자동차 종류별로 이렇게 정렬하는 부분도 그룹핑이라고 할 수 있지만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유사한 내용들을 묶는 그런 작업도 그룹핑이니까 교수 설계자분들은 그런 그룹핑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포그래픽을 좀 강조를 했습니다. 좀 더 기본적으로 어떤 그림 도식들이나 아니면 그래프들을 그냥 사용을 할 수 있겠지만 좀 더 나아가서 좀 더 의미가 부여된 그런 클립 아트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인포그래픽으로 구성을 해주는 게 학습자들에게 좀 더 인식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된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식디자이너.